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외식 브랜드, 바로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에서 진행하는 6월 릴레이 할인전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빽다방, 홍콩 반점, 한신포차, 새마을식당, 롤링파스타, 연돈볼카츠 등 무려 20개 브랜드가 총출동하는 이번 이벤트는 소비자와 가맹점 모두를 위한 진정한 상생 할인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모든 할인과 마케팅 비용은 본사에서 전액 부담해 가맹점주들에게도 부담이 없다는 점에서 더 의미 있는 행사인데요. 이번 6월 릴레이 할인전은 6월 1일부터 30일까지 한 달간 진행되며 요일별로 대표 브랜드들이 돌아가며 최대 50% 할인된 가격으로 메뉴를 제공합니다. 화요일에는 돌배기집, 고투웍, 성성식당, 제순식당이 대표 할인 브랜드로 등장하고요. 수요일에는 한신포차, 새마을식당, 본가, 돌배기집, 고투웍, 역전우동, 성성식당, 제순식당까지 많은 브랜드가 참여합니다. 목요일에는 한신포차, 새마을식당, 본가, 미정국수, 원조쌈밥집, 성성식당, 제순식당이 할인 혜택을 제공하며 금요일에는 역전우동, 롤링파스타, 연돈볼카츠, 미정국수, 원조쌈밥집이 할인 브랜드입니다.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롤링파스타와 연돈볼카츠가 각각 할인 혜택을 이어갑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각 브랜드별로 특별한 이벤트도 함께 진행되는데요. 먼저 빽다방에서는 인기 음료 릴레이 할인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매주 바뀌는 인기 음료들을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어 더욱 기대되죠. 홍콩 반점에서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제복 근무자를 대상으로 짜장면을 단돈 3,900원에 제공하는 행사와 함께 국민응원 캠페인으로 모든 고객에게 짜장면을 동일한 가격에 제공하는 파격적인 할인도 함께 진행합니다. 빽보이 피자에서는 배달의 민족 앱을 통해 주문할 경우 최대 8,000원의 할인 혜택이 제공되며 리춘시장에서는 생맥주 1+1 행사와 함께 안주를 주문하면 사이드 메뉴 1종을 무료로 제공하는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백스비어에서는 크림 생맥주 500cc를 50% 할인된 가격에 제공하고 백타코 역시 50% 할인이 적용되어 맛있는 안주를 더욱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인생설렁탕에서는 행사 기간 동안 매일 바뀌는 특별 할인이 진행되며 막이오름과 홍콩 분식에서도 인기 메뉴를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달 혜택도 빠질 수 없죠. 연돈볼카츠, 홍콩 반점, 리춘시장, 홍콩 분식은 배달의 민족과 협업을 통해 배달 주문 시에도 동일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니 외출이 어려운 날에도 집에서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더본코리아의 6월 릴레이 할인전은 요일별로 브랜드를 나누어 외식 계획을 세우기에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오늘은 고투웍에서 매콤한 볶음면을, 내일은 새마을식당에서 7분 돼지김치를, 주말엔 연돈 볼카츠로 바삭한 돈카츠를 반값에 즐길 수 있다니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모든 할인과 이벤트는 오직 6월 한 달 동안만 진행되며 각 브랜드 매장과 더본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상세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먹고 알뜰하게 즐길 수 있는 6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더본코리아 6월 릴레이 할인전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